Grammar Wise 투 수여동사, 유닛 투 수여동사 B 파트 좀 살펴볼게요. 어, 수여동사 음, 전에도 얘기했지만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순으로 이렇게 나타난다. 근데 직접 목적어가 나타난다라는 것 자체가 이 문장 자체는 삼형식 문장이다. 이거 이거 삼형식이다. 그렇죠? 그리고 어, 삼형식인데 얘를 갖다가 어, 이제는 어, 이 동사들이 나올 때 음, 특정한 전치사를 붙여서 뒤에다가 간접 목적어를 가져와야 된다. 그래서 어, 시험에서 보면 삼형식에서 사형식 그리고 사형식에서 삼형식으로 서로 왔다 갔다 하는 그 문제들을 쉽게 접할 수가 있어요. 특히나 이런 것들은 시험의 단골 출제 문제이기 때문에 음, 잘 알아둘 필요가 있죠. 그래서 어, 전치사 중에 모든 전치사를 쓰는 건 아니고요. 이, 이 특정하게 to, for, of 이 세 가지를 많이 써요. 그래서 어, 순서가 어떻게 되느냐? 수여동사, 직접 목적어, to, for, of 중에 하나, 그리고 간접 목적어 형태로 나타난다. 어, 근데 어, 이제 동사에 따라서 이 선택의 여지가 좀 달라진다. 그거를 좀 알아두면 되고요. 대부분의 그 수여동사들은 여기 나와 있듯이 얘가 제일 많이 쓰여요. 그리고 어, 이제 여기서 많이 쓸 때 to를 달고 온다. 그리고 나머지 좀 특정한 것들, make, buy, cook, get 이런 것들은 이제 누구를 위해서 이런 의미죠. 여기서는 어, 누구누구에게 뭐 이렇게 나와 있지만 음, 뭐뭐를 위해 뭐 만들어주다, 누구를 위해 사주다, 그러니까 누구에게 사주다인데 좀 그런 뉘앙스를 띠고 있다. 마지막 ask 얘 하나만 가장 많이 쓰이는 거죠. 어, 물론 다른 것들도 있을 수 있지만 음, ask가 가장 대표적인 얘기인데 얘는 of를 쓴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좀 to, for, of 요것만 기억을 좀 잘 하시고 그냥 볼게요. 그러면 우리가 좀 어, 이제 표기를 하면서 가볼게요. Jessica lent me some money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어, 이 여기서 어, lent me 나에게죠. 얘를 나에게라고 해석을 했어요. 그리고 some money 뭐 무엇을 돈을 이렇게 얘기했죠. 자, 그럼 위치적으로 어떻게 바뀌느냐? 어, 간접 목적어가 이제 그 맨 뒤로 빠지고 직접 목적어가 동사에 붙어오게 된다. 그래서 여기 표기되어 있는 것처럼 화살표 따라가면 되죠. Jessica lent me some money. 자, 그럼 여기서 이대로 내려온 거죠. 그래서 Jessica lent some money 그래놓고 lend 보면은 여기 나와 있죠. 그러니까 어, 누구누구에게 to를 쓴다고 그랬죠. 그래서 to me 이렇게 오는 거죠. 별로 어려운 건 없어요. 그냥 자리 바꾸기. 그러면은 거꾸로 이 문장을 다시 사형식으로 되돌린다. 그러면은 Jessica lent 해놓고 이제는 이 me라고 돼 있는 부분 얘를 다시 위로 여기로 올려주고요. 그 다음에 some money를 그 뒤로. 근데 이때 중요한 건 이 to를 삭제한다. 그죠? 이 전치사를 뺀다. 얘 필요 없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 왔다 갔다 하는 이 연습을 좀 잘 하시면 좋겠어요. 어, 그 다음 문장 보면은 He made his girlfriend a special cake. 어, 이제 어, <laughs> 잘못 이해하면은 그는 만들었다. 그의 여자친구를 어, 아주 특별한 케이크로 <laughs> 이렇게 해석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여기서 만들었다, 만들어주었다. 그래놓고 그 여자친구에게, 그죠? 그 여자친구에게 무엇을, 아주 특별한 케이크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 화살표 따라가서 우리가 만들어주다 하면은 위에 make 나왔었잖아요. 그때는 for 쓴다라고 했죠. 그러니까 he made 무엇을, special cake, 얘를 이렇게 내려오고 그 다음에 이제 for이라는 전치사 쓰고요. 그 다음에 girlfriend 뒤에 이렇게 위치시키면 된다. 별로 어렵지는 않아요. 어, 또 볼까요? Can I ask you a favor? Can I ask you a favor? Can, 내가 부탁해도 될까요? 라는 거죠. 그러면 너를 부탁해도 되느냐? 아니죠. 너에게 부탁해도 될까? 무엇을? A favor. Favor 하면은 도움이에요, 여기서는. 그래서 이 잘못 썼네요. 예, 도움. 그죠? Help라는 거죠. 좀 도와달라고 좀 부탁해도 되겠느냐? 그러면은 ask라는 동사가 나왔으니까 이렇게 ask는 우리가 of하고 같이 쓴다. 그랬으니까 can I ask a favor 해놓고 of you라는 거죠. 근데 이제 여기서 한 가지 더 알아두면 이 표현 여기다 옆에다 써볼게요. 어, 보통 이제 can I ask you a favor 얘기할 수도 있, 있는데 이런 얘기 더 많이 해요. Can I 어, can I ask you 뭐 이렇게 하는데 이걸 갖다가 이렇게 하기보다는 can you do me a favor 이렇게 써요. 이게 뭐냐? 너 해줄 수 있냐? 그죠? 해줄 수 있냐? Can you do 누구에게? 나한테 무엇을 도움을 하나 뭐 해줄 수 있겠어? 내가 요청하는 거 하나 좀 해줄 수 있니? Can you do me a favor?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어, 뭐 Can you do a favor for me? 뭐 이런 식으로 바꿔 쓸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 표현 Can you do me a favor? 이게 더 많이 써요. Can I ask you a favor? 보다는 Can you do me a favor? 더 많이 쓴다. 이런 흔한 표현들이 있는데 이런 것 정도는 알아둔다. 그래서 어, 이 삼형식에서 사형식 이런 용어에 좀 헷갈려 하지 마시고 어, 그냥 수여동사 나타나는 것들은 어, 두 가지의 형태를 왔다 갔다 쓸 수 있는데 음, 어떤 부분이 강조되느냐.
그 부분을 좀 이해를 하고 가면 돼요. 그래서 수여동사 뒤에 직접 목적어를 갖다 붙이는 경우, 그죠? 여기서 뭐 무엇을 이런 식으로 어, 얘가 그 어떤 것을 그 대, 내용이 더 먼저 이제 나타나길 원했다. 그래놓고서 어, to, for, of 중에 하나 선택을 하고 그리고 간접 목적어를 갖다 붙인다. 어, 이런 어떤 것을 강조하기 원하느냐의 그 차이가 있을 뿐이지 이 수여동사 막 너무 달달달 외우려고 막 노력하진 않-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알아두는 것은 좋다. 그리고 내가 어, 문법을 알았으면 이제 글을 쓰고 말을 할 때 어, 내가 이런 동사들을 써서 어떤 부분들을 내가 강조하기 원하느냐, 어, 내가 그 수여한 대상을 갖다 가리키기 원하면, 먼저 나타내기 원하면 어, 그 직접 목적어를 쓰고 아니, 간접 목적어를 쓰고 직접 목적어를 뒤로 보내는, 그 대신에 반대로 어, 내가 그냥 일반적으로 어, 그 어떤 내가 무엇을 주었는지 뭐 무엇을 해주었는지 그, 그것을 먼저 나타내기 원한다면 동사 뒤에다가 그 대상을 적고 그래놓고 to, for, of 한 다음에 간접 목적어 누구한테 해줬느냐 어, 이런 것들을 우리가 가려서 쓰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편하게 보고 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연습을 좀 잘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